신개념 알피지 큐브 스트라이커가 첫 테스트에서 심상치 않은 기운을 내뿜으며 돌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큐브 스트라이커는 블록으로 라인을 만들어 적을 물리치는 새로운 게임 방식에 약 이백여 종의 캐릭터가 보유한 다채로운 스킬과 블록 조합 등 전략적 요소를 가미한 신개념 라인 콤보 알피지인데요. 테스터 모집에서 칠만 명이 몰렸을 뿐만 아니라 지난 구월 사일부터 십일까지 진행된 첫 테스트에서 이용자의 재접속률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등 또 다른 흥행작 배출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용자들은 테스트 종료 후 실시된 설문조사를 통해 새로운 전투 방식이 신선하고 좋았다, 오랜만에 색다른 알피지가 나와서 즐거웠다 등의 긍정적인 의견을 다수 남기며 정식 출시에 대한 기대감을 보였다고 합니다. 한편 이번 테스트 결과를 바탕으로 참가자들의 의견을 받는 이벤트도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테스트에 참가한 전원에게는 정식 출시 후 닉네임 유지 및 사성 캐릭터 지급은 물론 만 원 상당의 보석 백 개를 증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